돼지고기 이렇게 조리해야 건강에 좋습니다. 돼지고기 단백질과 비타민 B1이 풍부한 대표 육류죠. 그런데 조리법에 따라 그 영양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독일 영양연구소 DIPA에 따르면 돼지고기의 비타민 B1은 열물에 약해 과도한 가열이나 삶는 방식은 영양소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돼지고기 이렇게 먹어야 영양 효과를 제대로 봅니다. 1. 오래 삶지 말고 짧고 빠르게 조리. 삶는 조리법은 B군 비타민이 물로 빠져나가기 쉬움. 팬에 빠르게 익히거나 스팀 조리로 영양 보존 가능. 2. 마늘 된장과 함께 섭취. 마늘의 알리신이 비타민 B1 흡수를 도와. 된장은 나트륨 보충을 줄이고 소화 기능 보조. 3. 생강 레몬즙과 함께 재우기. 돼지고기 특유의 냄새 제거, 소화 흡수력 증가. 소화가 약한 사람에게 특히 도움. 4. 기름기 제거 후 구워 먹기. 삼겹살, 목살 등은 미리 기름을 제거하거나 기름 빠지는 그릴팬 사용으로 포화지방 섭취 줄이기. 5. 채소와 함께 먹기. 브로콜리, 상추, 깻잎 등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 지방 흡수 억제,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 이렇게 드셔보세요. 앞다리살 안심 등 저지방 부위 사용. 구울 땐 기름 제거 팬 or 에어프라이어 활용. 된장 소스 마늘 생강 조합으로 영양 소화력 강화. 샐러드 쌈채소와 함께 섭취에 부담 완화. 생활 꿀팁, 이것도 알아두세요. 비타민 B1은 피로회복, 신경기능에 중요한 역할. 지나친 가열은 단백질 변성과 영양소 파괴 유발. 돼지고기 식이섬유 조합은 변비 고지혈증 예방에도 도움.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